안녕하십니까. 깡촌년복덕방입니다. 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택지개발로 탄생한 신갈지구에 있는 물건인데요. 구획정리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깨끗하고 깔끔한 단지입니다. 특히 올해 결혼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꼭 보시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임장 끝나고 나서 든 첫 번째 생각은 와, 여기는 신혼부부한테 너무 잘 맞는 단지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어딘지 너무 궁금하시죠? 궁금하지 않아도 궁금하다고 해주세요. 시작하겠습니다.
신갈역까지 가보았는데요. 신갈역까지 도보 10분이면 도착이 가능하고 한정거장 거리에 GTX-A 노선인 구성역에서 환승을 하면 수서역은 14분 정도 소요되고 신분당선인 정자역에서 환승하면 강남까지는 5정거장이면 도착이 됩니다. 또한 구성역으로 바로 가는 마을버스도 많아서 교통 환경은 좋은 것 같습니다. 수원 신갈 IC가 5.3km에 위치해 있어 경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를 이용할 수가 있는데요. 추후에는 녹원마을 1단지 근처에 영동고속도로 동백 IC 신설이 확정되어 있습니다. 용인 신릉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걸어보았는데요. 성인 여자 걸음으로 도보 한 7분 정도 소요가 됐고 이동하는 길도 어린 아이들이 걷기에 안전해 보였습니다. 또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붙어 있어서 좋았습니다. 620m 거리에는 서울 코엑스의 별마당 도서관 못지않은 기흥 도서관이 크게 위치해 있어서 좋았습니다. 도서관 바로 옆에 만골 근린공원도 크게 있습니다. 도보 5분 거리에 있는 신흥공원 앞에는 아이들이 놀 수 있도록 정글 같은 놀이터를 만들어 놓았고요. 뒤에는 산책길을 만들어 놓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해당 물건 정문 바로 앞에는 준주거지역이 위치해 있어 편의시설 이용하는데 매우 편리할 것으로 보였습니다.
오늘의 물건지 정문 앞입니다. 별도로 주차 차단기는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변에 상가를 보시게 되면은 단지 내 상가가 조그맣게 보이고요. 그 앞으로 근린상가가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보시면은 주변에 녹원마을 3단지가 보입니다.
지하 주차장은 엘리베이터와 연결되어 있지 않았고 주차 대수는 세대당 한 대입니다.
단지는 좀 오래됐지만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되어 있고 깔끔하고 조용한 단지인 것 같습니다. 전기차 충전소도 세 군데나 이렇게 만들어 놓았네요. 곳곳에 어린이들이 놀 수 있는 놀이터를 이 조그만하게나마 많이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어른들이 나와서 삼삼오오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놓아서 좋아 보입니다.
단지 뒷길도 걸어 보았는데요. 공원으로 둘러싸여 있어서 공기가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의 물건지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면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 681번지 녹원마을새천년그린빌 106동 2층이고요. 세대수는 414세대이고 총 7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공급면적 21평, 전용 15.7평이고 사용 승인은 2006년 3월로 20년차 된 아파트이고 시공사는 KCC 건설이며 관리비는 24만원 정도입니다.
오늘의 물건지 106동 앞에 나와 있습니다. 2층입니다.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의 방향은 남향에 해당이 되고요. 20년 전에 지어졌지만 자전거 보관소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 구조는 방 2개, 화장실 하나에 20년 전에 지어졌기 때문에 확장형은 아닐 것 같습니다.
최근 3년간 매매 실거래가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요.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 21평, 24평 이렇게 두 종류가 있고요. 해당 물건은 21평에 해당합니다. 네, 그래프 보시게 되면은 부동산 시장이 좋았을 때는 5억 6천만 원까지 갔던 그런 단지였습니다. 그렇지만 23년 3월 4억 6천만 원까지 급격하게 하락을 하죠. 그러다가 계속 반등을 거듭을 하고요. 25년 3월에는 4억 6천만 원에 매매 실거래가 신고를 합니다. 이 단지의 특징 중에 하나는 4억 원을 기준으로 해서 한 번도 4억 원 밑으로는 떨어진 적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1년 동안 국토부에 신고된 실거래가 내역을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24년 5월에만 4억 1천만 원으로 가장 낮았고요. 나머지는 보통 보시게 되면은 4억 3, 4천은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따라서 1년간 국토부에 신고된 매매 실거래 평균 금액은 4억 4천만 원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매매 회전율은 15% 상당히 좋습니다. 매매 평단가도 평수 대비 2,124만 원으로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전세 실거래가에 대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22년 6월 3억 5천만 원으로 최고점을 찍었던 해입니다. 그렇지만 몇 달 뒤인 23년 1월에 2억 1천만 원으로 급격하게 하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마지막에 25년 3월에 2억 5,900만 원으로 전세 실거래가 신고한 내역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해당 단지 같은 경우에는요, 보시면은 이 2억 원에서 크게 벗어난 적은 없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1년 동안 국토부 실거래가에 대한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25년 3월, 그 다음에 24년 8월만 약간 떨어지고요. 나머지 기간에는 평균적으로 2억 8천만 원 이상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따라서 1년 동안 국토부에 신고된 전세 실거래 평균 금액은 2억 8,500만 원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전세가율은 68.7%로 높게 나타나고 있고 또한 전세 회전율도 50%로 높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GTX 노선이 서울역과 수서역이 연결이 되는 26년에는 좀 더 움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낙찰 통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용인시 기흥구의 경우 1년 전만 하더라도 86.54%를 나타냈었는데요. 최근 3개월을 보게 되면은 84.5%를 나타냅니다. 2% 정도 하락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신길동의 경우 최근 6개월 동안의 낙찰가율을 보게 되면은 87.4%로 오히려 3% 정도가 올라갔습니다. 이 부분은 아무래도 신길역과 구성역은 한정거장 차이이기 때문에 낙찰가율에 반영이 된 듯해 보입니다. 그렇지만 3월 31일 1차 감정평가 대비 100%로 진행을 하기 때문에요. 이때는 참여하지 마시고 2차인 4월 30일에 감정평가 금액 3억 2,200만 원에서 금액을 조정해서 4억 초반대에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은 실익이 있습니다.
물건 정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2024 타경 2592번 수원 4개에서 진행하고요. 감정평가는 4억 6천만 원, 최저금액은 4억 6천만 원, 1차로 진행하는 겁니다. 입찰 보증금은 4,600만 원부터 시작하고 입찰 일시는 3월 31일에 진행하는데요. 요 날짜보다는 4월 30일 2차에 3억 2,200만 원에서 입찰하시고요. 요때 금액을 조정하시는 것이 좋을 듯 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주거 전세권자로 해서 개인은 아니고요. 투자금융 대부 주식회사로 500만 원이 보증금으로 해서 등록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확정일자나 배당 요구일자도 없죠. 그렇지만 여기 보시게 되면은 21년 10월 5일로 되어 있는데요. 최선순위 설정 일자는 16년 5월이기 때문에 대항력 있는 전세권자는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배당 때문에 이런 식으로 전세권을 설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됩니다. 등기부 보겠습니다. 보시게 되면은 16년 5월 25일 우리은행에서 설정한 저당권이 가장 빠르기 때문에 말소 기준권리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 밑에 보시면은 한국주택금융공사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진행하는 임의경매로 되어 있는데 여기에는 주택금융공사가 없는데 갑자기 나왔잖아요. 이 부분은 우리은행에서 수탁을 맡겨서 이 저당권에 의해서 진행하는 임의경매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시면은 저당권, 전세권, 질권, 가등기, 압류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데요. 낙찰이 되면은 낙찰자에게는 인수될 권리는 없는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오늘의 물건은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요즘 환절기라서 감기 환자가 정말 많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에 우리 또 같이 구경 가요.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